안녕하세요, 이꾸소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도착이 늦게 돼가지고 언박싱 못했던 제품들을 소개해보고 다꾸까지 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이크, 후르츠상점, 프롬사월 이렇게 세 가지고요. 순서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프롬사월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포장에서부터 뿜뿜 나죠? 감성 브랜드 느낌이. 브랜드 자체가 되게 기본적이면서 감성적이어서 투머치 다꾸러분들도 많이 사용하시고 스크랩 하시는 분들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리본이 풀어져가지고 제가 다시 묶어가지고 이렇게 안 예쁜데 원래는 조금 더 예쁩니다. 뜯어볼게요. 이렇게 명함이랑 제가 산 내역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작가님 직접 써주신 편지가 있고 제가 구매한 내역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 클립 덕매가 너무 사고 싶었는데 제가 살 때 입고가 안 돼가지고 못 샀거든요. 다음에 꼭 기회가 되면 살려고요. 이렇게 명함도 깔끔하고요. 일단 랜덤팩, 10,000원짜리 랜덤팩을 샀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15,000원 상당의 제품이 들어있는 10,000원짜리 랜덤팩이에요. 기회를 놓칠 수가 없죠. 짠! 일단 첫 번째로 알파벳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여기 알파벳 스티커는 이렇게 둥근 네모 모양이에요. 제가 여기 알스 사고 싶긴 했었는데 딱 들어있어서 만족스럽습니다. 다음 이거는 바코드. 바코드만 있지 않고 여기 막 동그라미도 있고 이런 것도 있네요. 이렇게 깔끔한 느낌의 바코드 스티커. 그 다음은 인스타에서 많이 봤던 레터링도 되어 있는 애매한 공간에 붙이기 좋은 스티커인 것 같아요. 제 기준으론. 다 제가 눈여겨보던 스티커가 다 들어있네요. 다행히. 요것도 이렇게 워드가 써있는 타원형 스티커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딱 기본적이면서 깔끔하고 자주 쓸 것 같은 유행 안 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 다음은 오브젝트 스티커. 제가 좋아하는 빵과 커피들이 그려있는 디저트 오브젝트. 그 다음 네모난 도무송이라고 해야 되나? 사각 스티커.
15,000원 상당인데 10,000원에 이렇게 저렴하게 득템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따로 구매한 것들이고요. 이게 아마 신상 마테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마테는 안 샀고 다른 것들로 샀습니다. 오! 헉! 덤으로 넣어주셨다. 이게 사고 싶었었는데 덤으로 넣어주셨네? 이렇게 덤으로 이렇게. 아, 이게 사각도무송이 덤인가 보네. 아, 아까 똑같은 구성의 사각 스티커고요. 이거는 진짜, 아, 이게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네요. 살 걸 그랬다 진짜. 기다렸다가 살걸. 이렇게 메모지도 챙겨주셨고 이렇게 적어주시니까 너무 좋다. 제가 뭐 산지 맨날 까먹거든요. 근데 이걸 보고 아, 내가 이거 샀지 이렇게 알 수 있네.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 아, 너무 이쁘다. 이거는 레터링 메시지 스티커인데요. 일상생활에 자주 쓰는 단어들을 이렇게 이쁘게 이쁜 글씨체와 이쁜 배경에 프린팅되어 있는 스티커입니다. 색감이 너무 쨍해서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그 다음 checkerboard. 제가 원 스티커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색감이 너무 예뻐서 샀어요. 이렇게 원 스티커. 제가 구매한 프롬사월 언박싱이 끝났고요. 다음 브랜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후르츠상점. 여긴 아마 수입 스티커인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샀고요. 근데 수입 스티커가 원래 냄새가 심한데 여기 건 냄새가 그렇게 안 심하네요. 이 스티커는 통통 미니인데요. 제가 위클리랑 먼슬리를 자주 써가지고 작은 알파벳 스티커가 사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되게 통통하고 되게 귀여워요. 요런 조그만 사이즈의 통통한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생긴 수입 스티커가 좋은 게 양이 되게 많고 여기 알파벳이랑 특수문자랑 숫자까지 다 나와 있어가지고 너무 가성비 최고인 것 같아요. 한 장에 1,000원 정도였거든요. 이렇게 검정색이랑 화이트 이렇게 구매했고요. 요거는 6mm짜리 요것도 알파벳인데 하나 뜯어볼게요. 이렇게 쨍한 주황 색깔 RC입니다. 이것도 똑같은 건데 그린 색상이고요. 이건 좀 사이즈가 큰데 이걸 많이 살 걸 그랬다. 이거 너무 이쁜데요? 칼선도 잘 따져 있고. 이거는 딱 알파벳만 딱 들어있어요. 이거 이름은 빅 미니쉘 알파벳 스티커. 다음 제가 뽀짝이를 좋아해서 또 뽀짝이를 5장이나 샀습니다. 아니요, 7장이나 샀죠. 이거 다 뽀짝이에요. <laughs> 이런 뽀짝이는 하나씩 붙여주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냥 막 붙이기. 한 장에 1,000원밖에 안 하고 양이 많아가지고 뽀짝뽀짝합니다. 조그매가지고 그냥 딱 좋은 것 같아요. 별 모양도 있고 다양한 반짝이들이 이렇게 돼 있어요. 또 왜 5장을 샀냐면 3개는 <laughs> 구독자 이벤트 때 쓰려고. 구독자 이벤트 계속 아직 모르는데 계속 챙기는 나 뭐지 진짜. 무튼 반짝이 이렇게 블랙도 샀고요. 블랙도 이렇게 하나씩 붙여주면 이쁠 것 같아요. 가성비 진짜 쩔지 않아요? 1,000원인데 양 진짜 많고. 이거는 아쿠아블루인가? 색상 이름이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이거는 생각보다 잘 안 보여가지고 펄이 아주 자글자글하긴 하는데 다이어리에 붙였을 때 이쁠려나 모르겠네. 근데 블랙이랑 골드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제가 구매한 후르츠상점 제품들이고요. 한 장에 1,000원밖에 안 하고 양도 되게 많아서 가성비로 아주 추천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다음 스티커는 이크입니다. 이크 이 브랜드도 제가 트웬티에서 맨날 눈여겨보던 스티커인데 제가 드로잉 스티커가 텐바이텐에서 산 거 말고는 없어가지고 여기 거는 짠! 이렇게 샀어요. 근데 이크 여기는 이 캐릭터도 귀여운데 저는 이런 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페인팅 돼 있는 composition인가 이게? composition은 아닌 것 같은데? 요 알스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솔직히 캐릭터보다 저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이걸 그래서 되게, 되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샀어요. 이렇게 4개나 샀습니다. 이거 너무 예뻐요 진짜. 떡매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일단 소개해볼게요. 무료로 넣어주신 덤 스티커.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이거 작가님이 인스타에 올리자마자 너무 귀엽다고 제가 댓글 달았다니까요. 이 애기들이 너무 귀여워. 옷 색깔이 다른데 다른 느낌이야 살짝씩. 이렇게 덤 스티커를 요렇게 놔주셨고요. 그 다음 떡매 붙여볼게요. 자, 떡매는 잘 안 사는데 이거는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일단 로고도 되게 귀여워요. 이크.
저 약간 이렇게 검정색으로 된 떡메를 좋아하나 봐요. 그 다음 기다렸던 알파벳 스티커. 뒤에도 되게 엽서처럼 되어 있네요, 뒷대지가. 이 알파벳 스티커가 색깔이랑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새 알파벳 스티커 빠져가지고 진짜. 이게 레몬이었나? 레몬 크림? 뭐 그거였고, 블랙도 샀고, 레몬 요것만 2개 사고 나머지는 한 장씩 샀습니다. 요렇게 세 가지 색상의 알파벳 스티커고요. 너무 매력적이에요. 그 다음은 랜덤팩인데 무광이랑 유광 섞어서 5가지 12,000원짜리고요. 이렇게 귀여운 친구들이, 이크가 요게 요 뭐라 해야 되지? 물감 떨어뜨린? 요게 포인트인가 봐요. 뒷대지가 아주 빳빳하고 글씨 안 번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엽서로 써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스크랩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막 스크랩해도 될 것 같고. 이렇게 있고, 제가 구매한 것들 무광이랑 유광이 섞여 있다고 했는데 내심 무광을 많이 바라긴 했는데 유광이 3개고 무광이 2개네요. <laughs> 일단 요 캐릭터가 이크 캐릭터고요. 쇼핑하는 스티커인데 이게 반투명인가? 반투명 아니다. 불투명한 스티커네요. 집돌이, 집순이 스티커.
목욕하는 스티커, 그다음 그냥 강아지랑 있는 스티커, 그다음 먹는 스티커.
다 실생활에 많이 쓰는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좋네요. 이게 너무 귀여워 진짜. 아, 이게 요일이구나. 오늘 목요일이니까 오늘 이거 써야겠다. 작가님 마켓 열었을 때 아, 살까 말까 계속 고민하다가 결국 막차로 마지막 날 구매했는데 사길 잘한 것 같아요. 특히 이 알파벳 스티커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캐릭터들도 너무 귀엽고 떡메도 마음에 들고 그냥 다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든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이크 하울을 마치고 저는 이제 다꾸로 찾아뵙겠습니다. 일단 제가 너무 쓰고 싶었던 클립 떡메부터 붙여줄게요. 너무 또 구성 없이 생각 없이 막 붙이나? 그 다음 프롬사월에 붙어있었던 요 스티커를 붙일 건데, 근데 이거 너무 감성적이고 이쁘다. 이거 그림이 색감이랑 직접 찍으신 건가? 원래 제 꿈이 유럽으로 신혼여행 가는 건데 결국 코로나 때문에 실패.
아이씨, 삐뚤어졌다. 안 돼. 아이씨. 이렇게 막 붙인 자의 최후입니다. 아, 이러면 또 풀 때문에 별론디. 이쁘다. 이렇게 두 개만 붙였는데 왜 이렇게 이뻐? 역시 프롬사월인가? 그 다음 이 영수증인데 요거를 잘라서 밑부분을 잘라서 써볼게요. 그 다음 요 스티커도 붙일게요. 그 다음 여기 화살표 스티커를 붙이겠습니다. 여기는 이크 걸로 붙일게요. 뒷부분부터 붙여줍니다. 그 다음 조아님이 말아주신 마테를 붙일게요. 이 마테 너무 예뻐요. 감성적이면서 귀여워. 그 다음 프롬사월 스티커 요거 붙일게요. 근데 너무 흰 부분이 많은 것 같아서 잘라줄게요. 혹시 나는 깔끔한 다꾸를 못해. 벌써 덕지덕지가 됐어요. 요거를 한번 써볼까요? 오, 괜찮은 것 같아요. 날짜를 써줄게요.
여기가 공간이 비어서 뭔가 붙여줘야 되는데 아, 너무 과한가? 하지만 난 투머치 다꾸러니까. 허가. 어우, 과해. 모르겠다. 요거를 여기로 옮겨줄 거예요. 아, 처음에 그렸을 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망해버렸어. 여기에 그래서 이 내용이 이어지기에 쓰기에는 공간이 애매하단 말이죠. 스타벅스에서 오늘 빵 먹은 거 써야겠다. 커피 스티커를 붙일게요. 아무래도 이 스티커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여기에 요게 들어갈까요? 한번 해봅시다. 된다. 진짜 투머치하다. 과해. 여기다가 별 하나를 붙여줄게요. 스타벅스니까. 여러분, 제가 번개장터에서 다꾸템 처분으로 55,000원에 엄청 많이 되어 있는 구성을 찾아서 샀거든요. 그거 오면 언박싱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스타에서 니치님이라고 제 인스타 친구분 있으신데 갑자기 선물을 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럼 제가 죄송하다고 하면서 그럼 교환으로 가자고 해가지고 교환을 또 했거든요. 니치님이 보내주신 거는 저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 꼭 언박싱을 하고 다꾸까지 하는 영상을 꼭 찍으려고 해요. 그래서 원래 오늘 찍으려고 했는데 그 니치님이 보내주신 거는 포장이랑 뭐 이런 게 너무 섬세하시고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이상 다음 영상 예고편이었고요. 다꾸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여기 빨간색이 있으니까 빨간색을 써볼게요. 러블리 데이. 제 남자친구가 오늘 깜짝으로 절 데리러 와가지고 감동 먹었습니다. 얘를 붙여볼게요. 여기가 벼 보이는데 마테를 깔아볼까요? 대충 뜯고. 아, 제가 이거를 이 용도인지 모르고 집에 굴러다녔는데 이게 이 용도인지 몰랐거든요. 나리님, 유튜버 나리님 거 보고 알게 됐어요. 저도 써보려고요. 오, 우와, 훨씬 편해. 신세계네. 다이소 거는, 이거 다이소에서 샀던 것 같은데? 한 5, 6년 전에 샀는데 다이소 그 뒷펀치 하는 거는 여기가 짧아가지고 여기가 되게 아팠거든요. 좋은데요, 이거? 여기를 잘라야겠어요. 힘을 빼고 이렇게 하면은 쏙 나오죠. 그 다음 여기는 이걸 너무 쓰고 싶었어요. 이크 거. 이크 거 어딨어? 이 친구. 이 친구를 붙여줄 거예요. 떡매부터 친구 잠깐 나오고 이어지게 붙이고 싶은데 아, 너무 딱 맞아. 밑에다가 했어야 됐는데 뜯어질려나? 오, 다행. 너무 공격적이야. 아, 애기 손 뚫리겠다. 아, 애기 손 뚫렸어요. 왠지는 모르는데 여기에 체크보드 요걸 붙이고 싶네요. 이거 일부러 위로 튀어나오게 한 건데 왜 이상하지? 정사각형으로 해야겠어요. 그 다음 요거를 붙여볼게요. 아까 잘라놓은 스티커를 지금 붙이겠습니다. 이거 어디서 산 건지 모르겠는데 요 스티커를 붙일게요. 둘 다 yes인데 어디 해야지 구성이 이쁘나? 여기다 하겠습니다. 요 화살표 검출지도 하나 붙일게요. 한 장밖에 없어서 아까워. 흑흑 흑흑흑. 또 들어줘야 돼요. 요거를 요렇게.
그 다음 여기를 검은색으로, 검은색 아니 빨간색으로 하고 싶은데 이거 너무 허여허여허해서 여기를 뭘로 할까요? 요 스티커를 붙일게요. 여기에다 해볼까? 아까 쓰다 남은 마테. 허전한 부분을 스티커로. 이렇게 다꾸를 마쳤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